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강하면 한금리에 위치한 주택을 한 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주택 같은 경우는 현재 주차 박스와 집 주변으로 울타리가 안전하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요 한금리 같은 경우는 강하면에서 조금 끝자락에 있기는 한데요. 그래서 더 산세가 좋아서 전원주택지로 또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. 무엇보다 이 주택은 그 매도인분께서 건축주가 직접 직영 건축으로 좀 튼튼하게 잘 지은 주택이고요. 철근 콘크리트에다가 주택 내부는 황토로 다 마감을 하셨기 때문에 조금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 주택은 주차 박스, 전동식 주차 박스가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주차 박스 안쪽으로는 여기 이제 창고가 있는데 좀 짐이 많아서 들어가지는 못했는데 이 창고 면적도 조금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주차 박스와 창고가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조경수하고 소나무 관리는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편이더라고요. 근데 더 좋은 거는 이제 지금 요 마당에 잔디가 없어요. 자갈이나 파쇄석을 깔아서 조금 관리가 편하게끔 하셨고요. 저 안쪽으로는 다 텃밭 공간을 또 소담하게 잘 마련을 해 두셨습니다. 주택의 토지 면적은 155평이고요. 철근 콘크리트의 58평 주택입니다. 준공연도는 2013년도 됐고요. 현재 조경수라든지 소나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요. 뭐 원하시면은 잔디를 까셔도 돼요. 뭐 잔디를 푸릇푸릇하게 잔디를 까는 거는 요 면적이 그렇게 얼마 되지는 않으니까 조금 이제 탁 트인 조망이나 관리가 편한 정원 찾고 계신 분들은 요 주택 답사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무엇보다도 요새 신축 주택들은 방이 좀 좁거든요. 근데 이제 요 주택은 조금 이제 정년에 나이 드신 분들에게 좀 잘 어울리는 주택 같아요. 다소 진입로의 주차 박스 때문에 계단이 몇 개 있긴 하지만 일단은 실내 구조를 보시면 우리 옛날에 주택과 아파트 구조처럼 널찍널찍해요. 그래서 조금 시원시원한 구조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. 방은 기본적으로 4개 잘 되어 있고요. 주택은 남향받이로 해가 잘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 주택의 지금 전체 면적이 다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이 안쪽으로는 썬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.
그래서 거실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좀 잘 아름다워요. 앞에 뭐 가리는 것도 없고요. 이미 주택들은 밑에 다 들어와져 있어서 평생 조망권도 잘 확보가 된 상태이고요. 주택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. 이제 방마다 면적이 꽤 넓어요. 그래서 요새 신축처럼 방이 좀 쪼깐한 거보다는 좀 널찍널찍한 구조 찾는 분들이 이 주택을 보시면 좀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, 주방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. 아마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실제 방문하시면 훨씬 더 넓다고 느끼실 거예요. 제가 영상을 이렇게 확대해서 찍는 게 아니다 보니까 보통은 조금 이게 실제 와보면 훨씬 더 영상보다는 넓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시거든요. 이 주택은 특히나 좀 더 그럴 것 같아요. 이 다용도실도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. 뭐 냉장기, 세탁기, 뭐 냉장고 한 5대는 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안쪽으로 또 기름 보일러 실이 마련이 돼 있어가지고 이 안쪽에다가 겨울에는 빨래 같은 거 건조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만큼 조금 옛날식 구조에 좀 널찍널찍한, 생활이 편리한 널찍널찍한 주택 찾고 계신 분들한테 이 구조가 맞을 것 같고요. 주방 옆에 대형 테라스, 대형 발코니랑, 대형 다용도실이랑 옆으로 창고 나가는 창고 문도 잘 마련이 되어 있어서 뭐 항아리에 된장, 고추장 이런 거 담아가지고 바로바로 주방 쓰시면 됩니다. 2층에 세컨 주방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. 현재 이 주택은 두 분이서 사시니까 2층은 뭐 거의 비워뒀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. 2층 역시 전망은 상당히 좋습니다. 1층과 2층 view는 다 좋아요. 이 주택 앞으로도 또 발코니가 굉장히 길게 잘 빠져 있어요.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요 안쪽 공간에 퀸이나 킹 사이즈 정도 침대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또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안쪽에도 방이 있어서 주택의 방은 총 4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뭐 겉에가 다 지금 황토로 되어 있는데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고요. 실내 다 원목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주택의 매매가 가격도 굉장히 착합니다. 5억 7천이니까요. 답사 원하시면 연락주세요.